할렐루야. 어, 오늘은 오전부터 오후 시간까지 굉장히 풍성한, 네, 강단도 풍성하게 장식되어져 있고, 오늘 식사도 굉장히 풍성하고, 네, 오후 찬양도 굉장히 풍성하게, 네, 율동과 또 넘치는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모든 것들을 함께 하려고 하고 나누려고 하고 그렇게 뭔가를 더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계속해서 형제와 자매들에게서 쏟아져 나오는 것이죠. 그의 근원이 어디냐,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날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후 시간 마태복음을 매주는 못하지만 그래도 마태복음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제가 마태복음을 오후 시간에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복음서의 어, 첫 시작인 것이고 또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기본적인 진술들을 마태복음에서 가장 그래도 어, 잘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기록된 것은 후대에 기록되어졌지만은 어, 그 근본적인 말씀에 대해서 좀 구약과 더불어서 볼 수 있는 말씀으로 오후 시간에 조금씩 조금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비판하지 말라. 테마가 비판하지 말라. 제목이 사람인지 짐승인지 판단하라. 제목이 좀 약간 얄, 짓궂습니다. 사람인지 짐승인지. 뭐 사람이 모여있지 짐승이 모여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사람인지 짐승인지 판단하라 고 하는 것이죠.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는 것은 좋아하지만 비판받는 것은 싫어하는 시대. 비판한 적이 없는데. 그런데 이러한 표현이 우리 사회 속에도 많이 퍼져 있죠. 일반적인 뭐 격언으로서 속담처럼. 어떤 표현이 있습니까? 주는 대로 받는 거다. 다 주는 대로 받는 거야. 우리네 부모님께서 늘 하시는 말씀이죠. 야, 이 녀석아, 다 주는 대로 받는 거야. 네가 그렇게 행동하니까 그렇게 오는 거야. 그렇게 잔소리처럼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너가 똑바로 해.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선생님께 야단 맞았다고, 회초리 맞았다고 그렇게 집에 와서 어머니께 이렇게 푸념을 늘어놓으면 어머니는 그냥 그렇게 말하세요. 네가 뭘 잘못했으니까 그랬지. 네가 뭘 잘못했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냐, 선생님 괜히 그랬겠냐. 그럼 또 생각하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지?
그런 논리가 있는 거죠. 원리가. 주는 대로 받는 거다. 선생님이 괜히 너를 꾸짖으신 게 아닐 거다. 주는 대로 받는 거다. 맞습니다. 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이야기하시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맞죠? 콩 심은 데 콩이 나지 팥이 나지 않지 않습니까? 그 팥이 심었으니까 팥이 나는 거지. 네가 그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그것이 너에게 나는 것이 아니냐. 네, 비슷한 원리입니다. 보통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가치관이 항상 작용합니다. 생활 속에서. 그러나 비판하는 것과 물건을 주고받는 것 또한 식물을 심어서 그것을 수확하는 것에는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일까요? 식물을 심고 거두는 원리는 먹고 마신 것과 관련이 있는 거죠. 그리고 주고 주는 대로 받는 것은 상거래 윤리, 상법과 관계가 있고, 그러면 비판하는 것은 뭐와 관련이 있을까요? 네, 그 언론과 관련 있는, 언론의, 언론의 윤리와 관련이 있는 겁니다. 본문 이 절에 너희가 비판하는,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받을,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확실히 오후 시간이 되면 그 혀가 좀 꼬이기 시작합니다. 말을 많이 하고 나면 이 발음이 예, 부정확하게. 농작물을 심고 거두는 일에는 편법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저는 농부가 아니고 농사 뭐 뭘 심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알고 있습니다. 농사 짓는 분들은 절대 편법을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연이 그 편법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자연을 속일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서 비료와 농약, 비닐하우스 같은 이 약품과 시설을 통해서 일정 부분 편법이 통하도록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그것은 자연의 일반적 원리를 무시한다기보다는 제한적으로 허락을 받는 개념이죠. 왜냐하면 땅 위에 그리고 물에 의해서 날씨에 의해서 결국 농작물의 작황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 원, 근론, 원, 근본을 바꿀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작용하는 것들을 조금 다른 시기에 다른 때에 그렇게 조금씩 허용을 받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농부는 아무리 농사 기술을 발달하더라도 자연의 원리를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날씨를 걱정하고 해를 걱정하고 날짜 가는 것을 굉장히 계산하면서 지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넘어가서 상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또 법을 지켜야 하는데요. 상거래법의 기본 원리는 물건을 사, 팔고 사느니 모두가 적정한 물건값을 주고받도록 하는데 그 의의가 있는 거죠. 파는 사람도 손해보지 않고 사는 사람도 손해보지 않는 그런 적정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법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상거래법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부자라고 해서 비싸게 사야 한다거나 가난하다고 해서 싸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상거래법에는 또 예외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수요와 공급에 따른 부가가치라고 하는 개념이 작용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밭에서 자란 배추를 수확하여 시장에 내다 팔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지역에 나와 같은 배추 농사를 짓는 농가가 여러 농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 내다 파는데 내다 파는 시기도 비슷하겠죠. 그러다 보면 한 시장 안에 여러 농가가 재배한 배추들이 한꺼번에 몰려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배추값이 싸지는 거죠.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공급이 수요를 능가하니까, 많아지니까 결국에는 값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싸게 팔아야 어, 사갈 것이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는 거죠. 밭주인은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게 너무 헐값에 팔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래서 배추가 잘 나지 않는 곳이 없나? 그래서 배추 농사를 짓지 않는 지역으로 배추를 싣고 가는 거죠. 그리고 그 지역에 가서 시장에 가서 배추값을 보니까 아니, 우리 지역보다 몇 배나 싼데? 야, 이거 우리 동네에서 파는 가격보다 두 배를 팔아도 팔리겠는걸? 그렇게 해서 그곳에다가 내려놓는 거죠. 사람들은 어, 배추가 없어서 비쌌는데 배추가 들어오니까 가격도 좀 떨어지면서 자기들이 원래 사던 가격보다도 싸게 사고, 배추가 너무 싸서 팔 수 없어서 다른 지역으로 와서 배추를 풀어놨더니 그곳에서는 자기가 얻을 수 있는, 벌 수 있는 돈의 두 배를 또 받으면서 팔 수 있게 되고, 결국에는 이 부가가치라고 하는, 부가가치라고 하는 개념 때문에 상거래법 안에서는 정당한 가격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은 변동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농작물을 얻는 밭의 원리와는 좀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또 넘어가서 언론의 자유는 어떻습니까? 언론은 각 지역마다 배추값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뉴스를 보도합니다. 그리고 지역마다 배추값이 다른 이유에 대해서 또 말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언론사마다 배추값이 지역별로 다른 이유를 다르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영향을 주는 것이 다르게 다른 것이다. 또 어떤 지역은 실제 시장 가격과 전혀 다르게 보도가 되기도 하죠. 시장 조사도 해보지 않고 누가 하는 말만 듣고 그렇게 기사를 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는 것이죠. 제가 왜 이 세 가지를 예를 드립니까? 비판하는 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비판하는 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본문 삼 절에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주님께서 왜 비판하지 않기 위해 비판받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흔히들 자기는 비판하는 게 아니라 비평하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비평과 비판의 차이점을 아십니까? 근데 성도님들 대부분 비평을 하시진 않아요. 비평은 좀 전문가들이 할 수 있는 거지. 네. 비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비평을 하시는데 비평이란 개념을 모르시기 때문에 비판한다고 착각하시는 거죠. 대부분 좋으신 분들은 또 성도님들은 비평을 하려고 하세요. 비판하려고 하지 않고. 비평은 상대방의 생각과 사상에 대해서 아니요 라고 지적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상, 생각과 사상. 반면에 비판은 상대방 그 자체에 대하여 아니요 라고 지적하는 거죠. 즉 비평은 당신의 생각과 말에 잘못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라면 비판은 당신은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비난은 또 무엇입니까? 비난. 비난은 남의 허물을 드러내거나 꼬집어 나쁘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판은, 비, 비난은 비판 후에 그 근거로서 따라오게 됩니다. 그 비평을 하게 되면 비난하지 않는데 비판을 하게 되면 이제 비난이 그 근거로 나오는 거죠. 뭐 적절한 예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요즘 워낙에 이제 국정감사나 이런 청문회 같은 것들이 많이 티비로 방송이 되고 있다 보니까 어, 저희도 그런 걸 잘 안 보지만 어, 안 보지만 안 보지만 안 볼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연일 어떤 사건과 관련해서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그걸 배경으로 해서 그걸 또 빌미로 해서 언론사들마다 방송사들마다 계속해서 전문 패널들을 초대해서 그에 대해서 어떻게 어, 말할 수 있겠는가 비판을 해, 어, 비평을 해보라고 하는 거죠. 들어보면 분명히 비평을 하기 위해서 나오셔야 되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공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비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서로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는 어, 서로가 서로에게도 비난하는 그런 과거에 뭐 지나갔던 일들을 돌쳐내기도 하고 아주 혐오스럽게 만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인생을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티와 들보를 싫든 좋든 얻게 됩니다. 사람이 완전할 수 없기 때문이죠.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잘못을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실수를 만회하지 못하고 잘못을 바로잡지도 못하고 그렇게 지나왔기 때문에 티와 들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날마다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회개해야 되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본문 사 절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랴 하겠느냐. 주님께서 비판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가 여기에서 드러나는데요. 들보는 기둥이라서 그 사람의 정체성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반면에 티는 날마다 바람이 불어서 또는 땀을 흘려서 생활 속에서 얼마든지 생기거나 묻어날 수 있는 것이 티라고 하는 겁니다. 즉 사람이 언제나 정확하게, 정확한 말만 하면서 살 수도 없고 또 부지중에 말실수를 할 수도 있고 부적절한 행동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몸에 붙어있는 티는 잘 보이지만 몸 안에 숨어있는 들보는 또 보이지 않습니다. 뭐가 문제일까요? 결국 몸 안에 숨어서 보이지 않는 들보가 문제라고 하는 것이죠. 들보가 왜 문제냐면 그 들보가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라기보다는 들보는 그 사람을 지탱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빼내면 무너집니다. 그래서 문제라는 거예요. 혹이라도 들보가 잘못됐다면 그 들보를 빼기, 빼려고 한다면 그 사람 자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 문제에서 문제가 아니라 들보는 함부로 손댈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문제인데 그걸 숨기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것을 언제든지 언젠가는 반드시 고쳐야 될 것인데 손댈 수가 없는 것이 들보라는 거예요. 나 스스로는 빼낼 수도 없고 누군가도 그 들보를 보더라도 함부로 손대면 안 되는 거죠. 왜? 자칫 잘못하면 그 사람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본문 오 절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고 이야기하세요. 들보는 함부로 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집의 구조물을 떠받치고 있는 대들보와 같은 것이죠. 잘못 손댔다가는 네, 천정이 내려앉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들보를 빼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왜 자꾸 빼라고 이야기할까요? 좋지 않으니까. 좋지 않으니까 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뺀다는 건 뭐가 될까요? 어떻게 좋지 않다는 걸까요? 뭐 썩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오래돼서 관리가 잘 안 돼서 썩을 수도 있는 거죠. 또 집을 지을 때 어쩔 수가 있는 겁니까? 그 들보가 제대로 위치에, 제대로 된 위치에 놓여 있지 못할 경우에는 집의 모양이 틀어질 수도 있고 집의 안전에 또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 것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건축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들보를 빼라고 지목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외식하는 자. 외식하는 자에게 들보를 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일반적으로 외식하는 자라는 말은 행실이, 말과 행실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말과 행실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은 그 몸속에 좋지 않은 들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과 행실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은 그 마음속에 좋지 않은 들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잘못된 가치관과 죄된 삶의 습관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 잘못된 가치관과 죄된 삶의 습관이 나의 보는 것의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들보가 잘못 놓여져 있기 때문에 나의 시선이, 나의 가치관이 틀어져 있는 거죠. 현상을 보고 사람을 대하고 생각을 듣고 말을 할 때 자꾸만 비뚤어져서 삐딱하게 그렇게 나가고 듣는 말들을 이상하게 듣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지적하기 전에 내 속에 있는 들보를 먼저 빼라고 하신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가 가진 들보가 좋고 건강한 것이라면 형제의 눈에 있는 티가 그렇게 문제로 여겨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티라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하루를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냥 그날 저녁에 집에 가서 씻으면 되는 거예요. 옷을 갈아입으면 되는 것이고 또 많이 묻었다면 네, 샤워를 하면 되는 겁니다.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날이 바뀌면 깨끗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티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들보는 그렇지 않은 것이죠. 때문에 설령 형제가 당장에 털어내야 할 지저분한 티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형제의 티가 문제가 아니라 나의 몸속에 있는 들보가 나쁜지 좋은지를 먼저 살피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에서 트집 잡을 것이 보이는 거예요. 문제가 있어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왜 이상하게 보이는 걸까? 왜 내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걸까? 먼저 살피라는 거죠. 어떻게 살핍니까? 하나님께 묻는 거죠. 선우가 없네요. 선우가 오늘 저한테 이야기했어요. 다가오더니. 목사님, 왜 오늘 갑자기 구연동화가 하기 싫어졌어요? 야, 너 해야 돼. 아니요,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요. 왜 갑자기? 그냥요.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요. 오전까지 목사님한테 제가 하, 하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아, 그래? 너 왜 갑자기 하기 싫어졌는데 하나님께 물어봤어? 아니요, 그렇진 않았는데요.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요. 아, 그래? 너 혹시 지난주에 목사님이 깜빡 잊고 안 시켜서 기분 나빠서 그런 거야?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그냥 오늘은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타협을 했죠. 아, 선우야, 그러면은 지난번에 목사님이 실수로 너를 못 시켜서 잘못한 것도 있고 이번 주에는 네가 갑자기 또 하기 싫은 거니까 그래. 그러면 다음 주에, 다음 주에 한번 생각해봐. 다음 주에 하고 싶으면 해. 그럼 되지 않겠어? 네, 알겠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뭐, 저, 비슷한 제가 예로 들은 것이지만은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죠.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죠. 왜 그런 형제 자매의 어, 티가 내 눈에 어, 밟히는 것인지 하나님께 그 순간 물어봐야 한다는 겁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들보를 뺄 수 있습니까? 네. 정근희 집사님, 들보를 뺄 수 있습니까? 아, 그게 전문가시기 때문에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제 눈에는 전문가입니다. 들보를 어떻게 뺄 수 있습니까? 탁장님, 들보를 뺄 수 있습니까? 제 눈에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들보를 뺄 수 있는 방법이 없겠더라고요. 인터넷 자료를 보고 들보가 어느 위치에 있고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하는데 어, 이건 함부로 뺄 수 있는 것이 아닌데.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들보를 빼라고 이야기하셨을까? 예수님 당시의 집은 들보를 뺄 수 있는 구조였나? 뭐 그런 생각도 했지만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들보의 어, 개념 자체가 함부로 뺄 수 있는, 집을 해체하지 않는 이상은 손대기 어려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들보를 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어쩌면은 예수님께서는 들보를 빼라고 하는 표현이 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고치라고 하는 것은 아닐까. 제가 시간이 없어서 히브리어까지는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그 원어를 분석해서 고치든지 다른 개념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고 싶었으나 거기까지 하면 제 눈알이 빠질 것 같아서 그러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제가 들보를 고치면 어떨까라고 말씀드리면서 육 장 삼십삼 절을 찾아보았는데요. 이 모든 것은 사람에게 필요한 의식주를 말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구하는 그 모든 것들, 너희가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그 모든 것들, 결국 의식주와 관계된 것들이죠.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주께 구하는 것들이 대부분 의식주와 관계된 것들입니다. 의식주와 연결되는 것이죠. 그 의식주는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고 육체를 보호하고 그렇게 자손을 낳고 삶을 살아가는 그 모든 생활과 관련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주시겠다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의식주를 자연스럽게 얻게 될 거다. 더해 주실 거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세상에 주는 의식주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식주가 있는 거죠. 결국 가치관을 말하는 겁니다. 본문 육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또 그것을 너희에게 주지 말며 너희 종기를 유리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죽여 삼일간이나 염려하리라.
우리의 몸에 들보를 제대로 놓거나 썩은 들보를 바꾸는 방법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들보를 고치는 방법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되는 겁니다. 형제와 자매를 대할 때 가져야 할 선입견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생각한다면 보이는 것들을 명확하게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생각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중심에 두시는 거죠. 내가 중심이 되었던 삶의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리고, 그럼 중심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나의 들보가 되시는 거죠. 내 기둥이 되시는 거죠. 대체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거룩한 것과 진주를 개와 돼지에게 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거룩한 것과 진주는 뭘 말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일반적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개와 돼지와 같은 인생에게 함부로 주지 말라고 하는 뜻이겠죠. 이 말은 믿는 자들이 삶을 살아갈 때 거룩한 것과 진주를 받을 수 없는, 하나님 나라를 기쁨으로 받을 수 없는 개와 돼지 같은 인생을 분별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쁨으로 받을 수 없는 인생을 예수님께서는 앞서 이방인이 구하는 것에서 언급하셨습니다. 너희가 구하는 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다. 그것을 판단하라는 거예요. 내 앞에 있는 자들이 내가 이방인이 구하는, 구하는 것을 구하고 있는 것인지 그걸 분별하라는 거죠. 내가 우상, 우상의 것을, 이방의 것을 구하고 있다고 한다면 결국 나는 개와 돼지 같은, 예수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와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하는 거죠. 세상은 그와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 그것들을 판단하라는 겁니다. 비판이 아니라 비평을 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생각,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믿는 자로서의 삶이 비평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생각이 부딪혀야 한다는 거예요. 수십 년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했지만 세상 사람들과 함께 그 생각과 말과 삶의 결이 똑같다면, 구분할 수 없다면 그것은 문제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분명히 부딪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쓰는 단어가 틀리고요. 표현 방식도 틀리고요. 일의 현상을 보는 그런 관점도 틀릴 것이 분명하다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복음은 듣고 듣는 자로 하여금 마음의 찔림을 받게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기 위해서는 내 속에 있는 들보가 바뀌게 되는 충격을 당연히 겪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들보가 바뀌지 않는 회개와 회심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의 생각과 삶은 개와 돼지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비평하는 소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왜 비판하느냐고 손가락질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믿는 자들은 두려움 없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비평한 기준에 따라 그들과 동일하게 비평받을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믿는 자를 비평하십니까? 말씀이, 성령이 나를 판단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예담 교우들께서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들보를 가져 형제와 자매와 이웃과 직장과 많은 관계 속에서 옳고 그름에 대한 명확한 판단을 하며 사실 수 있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렇게 예수, 여러분들의 삶의 영향을 받아 자신의 잘못된 가치관을 뉘우쳐 고치게 되는 인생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또한 축원드립니다. 아멘.